이장님, 배추 이제 한 달 됐잖아요.
네.
배추 지금 작황은 좀 어때요?
지금은 뭐 최고라고 보면 되겠죠. 이 정도면은 지금 한 달 정도 치고는 배추가 상당히 좋다고 봐야죠.
아, 그래요?
예, 보다시피 지금 이제 속이 차 올라오고 있잖아요.
네네.
이제 요렇게만 잘 커, 날씨만 이제 앞으로 받쳐주면은 뭐, 김장용 배추로서는 최고의 상품이 될 것 같아요.
아. 그럼 이제 배추밭 관리 따로 어떻게 해줘야 되나요?
따로 할 거는 뭐, 자꾸 이제 소독, 무름병이라든가 이제 좀 있으면은 아마 노균병이 또 오기 시작할 거예요.
네.
이제 이 수분이 밭에 습 자체가 많아서 이 너무 습이 많으면은 얘네들이 좀 뭐랄까 뭐 피해, 습 때문에 이렇게 요게 지금 노균병의 증상에 저 이파리 저렇게 뻘겋게 되는 게 이제 저렇게 이제 심하게 많이 나타날 거예요.
네. 네. 아.
저렇게 이제 그래서 지금 또 그 병 더 번지지 말라고 예방약을 좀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예.
아, 그래요?
예. 저게 심하면은 이파리가 다 까고 나면 하얀 꼬갱이만 남게 돼.
네. <gasps> 아이고.
예. 그러면 안 되지.
그쵸. 힘들게 키웠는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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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방제만 좀 해주면 신경 쓰면 될 것 같아요.
음.
지금 뭐 무름병이 따로 보였었는데 무름병은 잡힌 것 같아요.
네. 아, 이제 무름병은 좀 잡혔나요?
네, 잡혔어요. 보니까 무름병이 이제 뭐 자빠지는 건 없어요. 지금 현 상태로 봐서는.
아. 그래서 이렇게 배추밭 둘러보러 오셨군요.
네네네. 혹시라도 또 무름병이 생기면 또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걸 좀 둘러보는 중인데 보편적으로 잘 됐다고 봐야죠.
아. 다행이네요, 그래도.
예, 예.
근데 이건 왜 그래요?
여기 이제 무름병 왔던 건데 약을 쳐서 여기 이제 깨나는 중인데 안 돼.
응.
여기 썩었잖아, 속에.
네.
예, 이제 여기 뭐 이제 약을 쳐서 이게 중단이 되다 보니까 이제 완전히 썩질 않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.
음. 그 얘 버려야 되겠네요.
예, 이거는 못 쓰는 거예요. 자체가 못 쓰는 거예요.
아, 그러네.
못 쓰는 거예요. 예, 요것도 무름병이 처음에 왔다가 여기 밑에 보면 무름이 왔다가 그것도 방제하니까 깨나서 얘 또 이제 상품 가치가 이제 돼가는 거예요. 예.
<laughs> 역시 관리해주고 하면 또 달라지네요.
요런 건 이제 무름병이 처음에 왔던 거 다 써, 이렇게 물러서 다 없어졌잖아.
네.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이게 지금 이게 방제를 안 하면은 농사 이게 안 돼요.
네.
병이 더 이상 이제 안 보이네. 그래서 약을 쳐서 방제가 됐는지.
아, 아, 그래요?
예. 그 배추가 이제 싸기 시작하잖아. 이제 속이 차 이제 저렇게 해서 이제 차, 예, 이제 오므려서면은 저러면 이제 한 거의 보름 20일이면 거의 차, 이제 20일 정도면.
아, 다 이렇게 삐죽삐죽 섰다고요? 음.
이게 노균병이란 말이에요. 이렇게 빨간 저렇게 보이는 게. 이게 노균이란 말이에요.
아, 이게 노균이에요?
예, 노균병. 그래 이제 또 노균병 약 바로 쳐야 돼. 날 좋으면. 이거 봐, 이게 생이 자꾸 오잖아.
음.
이걸 얼른 노균병을 또 잡아야 돼.
이거 안 그러면 또 다 번져요?
예, 예, 이거 계속 번지지.
아이고.
관리가 힘들어. 이게 지금 농사 아무리 잘 지으면 뭐해. 관리 끝에 가봐. 배추 딸 때 가서 그때 가서 아, 잘 됐구나 안 됐구나를 딱 논해야지. 지금 백날 잘 되면 뭐해.
아, 맞아요. 얘는 또 왜 이렇게 차이가 나요?
아, 이건 이제 다시 뽑고 늦게 심어서. 그래서 원래 보식하는 것도 바로 뒤따라서 안 하면은 아예 안 하는 거면 못해.
보식해서. 아,
그래 밭이 보인다니까 그냥 심어 놓는 거지. 저런 건 안 돼. 저건 못 써.
그쵸?
동네는 다 어차피 버려.
오, 진짜 배추 좋다, 이거.